야, 너 어디 간 거야? 도환이 형이랑 셋이서 카페 밥약 잡은 거 아니었어? 지금 시간이 몇 시야? 왜 안 오는데? 솔직히 안 가려고 안 가려고 했는데 그래도 네 얼굴을 봐서 알바 칼퇴하고 뛰어왔더니 우리 둘이서 안에서 계속 기다렸다고. 근데 네가 안 와서 계속 자리 차지하고 있을 수도 없고 나왔잖아. 아, 뭐 너도 없는데 굳이 이번에 밥 먹는 걸 고집할 필요도 없고 해서. 아, 아니, 도환이 형 아니라니까? 누가 그래? 내가 형이랑 둘이 먹는 거 어색해한다고. 뭐 불편해하는 것까지는 아니고 아, 그냥 내가 좀 성격이 그래서. 그래, 어차피 약속은 파토난 것 같고 맘 같아서는 먼저 자리 뜨려고 했는데 도대체 그럴 수 있어야 말이지. 여기 이 인간 완전히 시무룩해 있다고. 어쩔 거야? 네가 여기 와서 이 꼴을 직접 봤어야 해. 그럴 리가요. 식사는 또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건데 그렇게 시무룩해 할 게 뭐가 있습니까? 라면서 아까 가게에서 혼자서 공깃밥만 5그릇 시켜서 먹었잖아. 막 울먹이는 표정하고서. 하여튼 너 다음엔 이러지 마라. 이번 한 번만 넘어가 주는 거다. 그냥 바쁜 일 있었겠거니 할 테니까. 그럼 이따 보자.